어제 회의한 비안대로 제안서 다시 수정해주세요. 오늘 두 시 전까지.
네, 팀장님. 윤주임, 이거 두 시까지 B안으로 수정해서 올려줘.
수진 씨, 이거 제안서 B안으로 수정해서 나한테 줘. 두 시까지.
장세현 씨? 이거요.
이게 뭔데요?
보면 몰라요? 제안서잖아요. 수정해서 내 책상에 놔줘요.
뭘 수정하면 되는데요?
아, 그건 본인이 직접 지난 회의록 보고 파악해요. 회의 시간에 집중 안 해요? 암튼 두 시까지 수정해서 줘요.
네. 신분 제도가 없어졌다고 하지만 사실상 현대판 신분 제도를 따르고 있는 이곳. 이 안에서 난 먹이사슬의 최하위 포지션인 사원. 그보다 아래, 계약직 사원이다. 제안서 혹시 어떤 부분 수정해야 되는지 알 수 있을까요? 여보세요? 소진님? 여보세요? 안 들리세요? 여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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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얼마 안 남았는데.
장세현 씨, 이런 거 하나 제대로 못합니까? 오늘 제안서 제출하는 날이라고 내가 분명히 말했을 텐데 이게 뭡니까? 장세현 씨 실수 때문에 오늘 우리 팀이 얼마나 손해봤는지 알아요?
회의록 보고 수정하라 하셨는데 제가 계약직이라 이전 회의록 열람이 안 돼서요.
됐고, 장세현 씨 이번 프로젝트 준비해서 빠지세요.
네?
다음부터 회의록 열람할 수 있는 한소진 씨가 하세요.
네.
그럼 회의 마치죠.
팀장님!
뭐죠?
아무리 그래도 절 이번 프로젝트에서 빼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뭐요?
혹시 지금 저 계약직이라고 무시하시는 건 아니죠?
헐, 미친. 팀장한테 진짜 그렇게 말했다고? Shout out 장세현!
그래서 그 팀장이 뭐라 그랬는데?
여긴 회사입니다. 난 장세현 씨 상사고. 상사가 뭐라고 말하든 상사 명령대로 하세요. 그게 싫으면 회사를 나가시든가.
와, 진짜 개꼰대 새끼네.
진짜 개꼰대라니까. 아, 퇴사하고 싶다.
야, 그냥 나처럼 퇴사해. 어차피 계약직인데 뭐 아쉬울 거 있냐?
그래도 퇴직금 받으려면 일 년은 버텨야지. 어차피 한 달밖에 안 남았어. 그때까지 존버한다.
근데 그 팀장 너 계약직이라서 진짜로 무시하는 거 아니야? 저번 프로젝트 때도 너 은근히 제외시켰다며. 재계약하기 전에 너 나가라고 눈치 주는 걸 수도 있어.
아직도 나한테 화났어? 내가 자기 버리고 결혼해서?
내가 화낼 자격이라도 있나? 어?
어?
장세연 씨? 여기 삽니까?
개꼰대 새끼. 강승기네?
뭐요? 뭡니까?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뒤지고 싶어?
뭐요?
네가 팀장이면 다야? 어?
장세연 씨.
얼굴은 곱상하게 생겨가지고 입을 왜 그렇게 함부로 놀려? 아.
이봐요, 장세연 씨.
조용히 안 해? 이게 무슨 말대답을! 솔직히 말해봐. 너 나 계약직이라고 무시하는 거지? 그게 아니면 말이 안 돼. 솔직히 너 팀장 된 이후로 나한테 제대로 된 프로젝트 맡긴 적 있어?
저 장세연 씨. 지금 많이 취하신 것 같은데 더 실수하지 마시죠.
실수! 그래, 실수잖아. 그거 하나 못 봐주나? 사람 이렇게 융통성이 없어.
저, 장세연 씨, 좀만 뒤로.
음, 아니면 진짜 재계약 전에 나가라고 눈치라도 주는 건가? 응? 아!
아이씨, 엘리베이터가 왜 이렇게 안 와?
어쭈! 이게 사람이 말하는데 도망쳐?
아! 아! 이게 지금 무슨 짓입니까?
그게 아직 얘기 안 끝났는데 어딜 가? 잘못했어, 안 했어?
장세연 씨, 지금 실수하는...
이게
장세연 씨, 한 번만 더 때려주세요.
개꼰대 새끼 뒤지고 싶어? 아! 아니야, 아닐 거야. 그냥 꿈일 거야. 아무리 취했어도 내가 그럴 리가 없지. 그래, 악몽이야. 그것도 아주 끔찍한.
장세연 씨?
네?
잠깐 내 방으로 와요.
네. 미쳤어, 미쳤어! 설마 꿈이 아니었던 거야?
장세연 씨 계약 만료일이 언제죠?
아, 한 달 정도 뒤입니다.
한 달 뒤라.
아, 됐다, 됐어. 이건 백 퍼센트 당장 나가라고 하는 거다. 아, 씨, 퇴직금 받으려면 무조건 일 년은 채워야 되는데 미치겠네. 아니야, 오히려 잘 됐어. 이 같은 회사 나가라고 하면 내가 못 나갈 줄 알고? 그래, 이 꼰대 새끼 밑에서 계약직으로 일하느니 다른 회사 가는 게 나아.
장세연 씨?
네, 무슨 일 때문에 절 보자고 하셨죠? 이게 뭐...
커먼커피 신메뉴 프로젝트예요. 이번 팀 프로젝트에서 맡았던 일 한소진 씨한테 인수인계하고 장세연 씨가 단독으로 담당해서 일 진행시켜봐요. 뭐 나한테 더 할 말 있어요?
에? 아, 아니요.
그럼 나가서 일 봐요. 자세한 사항은 메일로 forwarding해 줄게요.
네. 뭐지? 그럼 진짜 개꿈이었던 건가?
어제 일은 기억 못하는 것 같군. 다행이야.
대리님, 요청하신 자료입니다.
오, 수고했어. 아, 퇴근할 때 돼서 내일 확인해볼게.
네. 그럼 저 퇴근해보겠습니다.
장세연 씨?
네?
이거 내일 오전 회의 때 추가해야 되는 미팅 자료인데 파트별로 한 줄씩 요약해줘요.
지금요?
네, 지금. 다 하고 송 대리님 참조해서 보내줘요. 그럼.
수고해라.
내일 봬요. 내일 봐요.
하... 아, 퇴근 직전에 진짜 족같네. 하... 끝! 아. 강승기 씨, 내가 하나 물어볼게. 강승기 씨는 내가 팀원이야, 계약직이야?
팀원입니다.
계약직이잖아!
네?
네가 지금 날 계약직으로 대하고 있잖아. 같은 팀원으로 대하고 있지 않잖아!
그게 무슨...
안 되겠어. 강승기 씨는 좀 맞아야겠어. 이건...